안녕하세요. 나와 같이 걸을까의 Brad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영어회화 패턴은 Are you planning to 부정사의 의문문입니다. Are you planning to 부정사의 의문문은 패턴은 너 뭐뭐 할 계획이니 라는 의미인데요. 과연 이 패턴을 가지고 어떻게 문장을 만들어서 사용되는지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로 쓰인 영어회화 패턴은 영어회화뿐만 아니라 영작문까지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으며 오 분 투자로 부담 없이 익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공부 시작해보죠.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Are you planning to 부정사의 의문문 패턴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무언가 할 예정이냐고 상대방의 결심을 묻고 싶다면 사용될 수 있는 패턴인데요. Are you plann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 형태가 나갑니다. 그래서 타동사면 뒤에 목적어까지 반드시 써야 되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너 뭐뭐 할 계획이니? 라는 의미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when, what, how are you planning to 부정사 형태로 언제, 무엇을, 어떻게, 뭐뭐 할 계획이니? 라는 의문까지 같이 한번 패턴 살펴볼게요. 자, 그러면 앞에 배웠던 Are you planning to 부정사 형태의 의문문의 example sentence 살펴보겠습니다. Are you planning to go to Busan? Are you planning to go to Busan? 형태가 나오는데요. Go to Busan 하니까 부산에 가다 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부산으로 갈 계획이에요 라는 표현으로 Are you planning to go to Busan 형태로 물어볼 수 있겠네요. Are you planning to go home for the holidays? Go home for the holidays 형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명절에 고향에 다녀오실 계획인가요? 라는 표현으로 물어볼 수 있겠죠. When are you planning to retire? Retire 하면 우리 은퇴하다 라는 자동사 있었죠. 그래서 when are you planning to retire 형태가 나왔네요. 그래서 언제 은퇴하실 계획이신가요? 라는 표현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Where are you planning to pop the question? Pop the question 하면은 갑자기 질문을 던지다 라는 의미이기도 하였고 또한 청혼하다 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청혼은 어디서 할 계획이에요? 라는 표현으로 Where are you planning to pop the question? 형태로 물어볼 수 있겠네요. What are you planning to do after graduation? What are you planning to do after graduation? 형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졸업하면 뭐 할 계획이에요? 라는 표현으로 물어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앞에 배웠던 예문들을 가지고 writing practice 한번 해볼게요.
부산으로 갈 계획이에요 라는 표현 어떻게 쓴다? 부산으로 가다 표현 기억나시나요? Go to 부산. 자, 그러면 Are you planning to go to 부산 형태로 문장 만들어 줄 수 있겠죠? Are you planning to go to 부산? 자, 명절에 고향에 다녀오실 계획인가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계획인가요? 뭐 할 때 명절 동안에 부산에 고향에 다녀오실 계획인가요? 라고 해서 Are you planning to go home for the holidays? Are you planning to go home for the holidays? 형태로 문장 만들어 줄 수 있겠네요. 언제 은퇴하실 계획이신가요? 언제 은퇴하실 계획이신가요? 라는 표현은요. 은퇴하다 라는 동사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언제라는 의문사까지 기억해 주셔서 When are you planning to retire? When are you planning to retire? 형태로 문장 만들어 줄 수 있겠네요. 청혼은 어디서 할 계획이에요? 라는 표현. 우리 아까 청혼하다 라는 표현, 갑자기 질문을 던지다 라는 표현 기억나시나요? Pop the question. 그래서 어디서 라는 의문사까지 기억하시면 Where are you planning to pop the question? Where are you planning to pop the question? 형태로 문장 만들어 줄 수 있겠습니다. 졸업하면 뭐 할 계획이에요? 라는 표현, 무엇을 하다 라는 표현의 의문사 기억해 주시고요. 졸업하면 뭐 하다 라는 표현 확인하시면 What are you planning to do after graduation? What are you planning to do after graduation? 형태로 문장 만들어 줄 수 있겠네요. 자, 지금까지 Are you planning to 부정사 의문문을 같이 배우셨는데요. Final summary 한번 해볼게요. 무언가 할 예정이냐고 상대방의 결심을 묻고 싶다면 Are you planning to 형태의 의문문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의미로는 너 뭐뭐 할 계획이니? 라는 표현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Are you planning to 부정사 의문문을 배우신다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하루 오 분 투자해서 저랑 같이 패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